티슈 커버 뜨는 거를 보여달라고 하셔서 이제 티슈 커버를 떠볼 건데요. 가장 기본적인 무늬로 한번 떠볼게요. 뜨는 시작은 여기 입구 부분부터 이렇게 여기 윗부분을 뜨고 밑으로 떠내려가는 방식으로 뜨겠습니다. 저는 일단 사슬을 이렇게 길게 떠놨습니다. 모사용 코바늘 6호를 쓰고 있고요. 저는 그냥 순모로 뜨고 있습니다. 여기 끝에 코를 잡으시고요. 하나, 둘, 세 개 뜨고 여기 끝에 잡은 곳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두 개를 건너가서 여기 세 번째 거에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떠주세요. 셋. 그리고 다시 두 개를 건너가서 세 번째 거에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뜹니다. 그러니까 같은 코에 세 개를 뜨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셋. 이거를 7개 정도 더 떠서 올게요. 제가 지금 이만큼을 떴는데 여기다 대볼게요. 여기가 지금 끝에가 모서리 부분이에요. 끝에 대고 이 정도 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무늬를 더 떠서 늘리는 걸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늘림은 여기 마찬가지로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 거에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두 개 뜨고 옆에 코에 바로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떠주세요. 이렇게. 그럼 몇 무늬 뜬 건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기 늘림 빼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여기는 늘림이니까 빼놓고요. 그러니까 늘림 사이에 8개의 무늬를 뜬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부분 뜰게요. 요 부분을 이제 두 코를 건너가서 늘림하는 곳에만 바로 옆에 코에다가 뜹니다. 3개 뜨고 한번 대볼게요.
바로 여기 늘림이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이제 늘림을 할게요. 두 코 건너뛰고 일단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마찬가지로 떠줍니다. 이거 뜨는 거예요. 모서리 부분. 모서리 부분은 사슬 2개 떠주고요. 왜냐하면 늘림을 해야 되기 때문에 2개를 더 뜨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3개를 떠줍니다. 이렇게 한번 대볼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늘림 사이에 8개 떴잖아요. 예, 떴잖아요. 이 반대편. 예, 그거를 여기에 그냥 계속 쭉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 칸 건너가서 셋, 또 두 칸 건너가서 이거를 이제 8개를 뜹니다. 예, 지금 여기 늘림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를 떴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모서리 부분을 떠야 되겠죠. 두 칸 건너가서 셋, 사슬 2개, 그리고 옆에 코에다가 3개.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우리 한 무늬 더 떴잖아요. 그거를 떠줍니다. 두 칸 건너가서 3개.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여기 한 무늬만 떴거든요. 그래서 늘림은 이게 2개가 나란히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더 뜹니다. 근데 여기 사슬이 좀 애매하게 남았어요. 그래서 그냥 끝에다가 뜰게요. 3개 뜨고 사슬 2개 떠줘야 되죠. 2개 뜨고 제가 여기는 3개를 안 뜨고 일부러 2개만 뜬 거예요. 그러니까 마저 하나를 더 떠줘야 되는 거죠. 이거랑 저는 그냥 편리하게 여기에 바로 연결을 시켜서 뜹니다. 앞뒤를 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어주는 게 나중에 그냥 손이 덜 가니까 한길긴뜨기를 뜨고요. 얘를 빼서 이제 깔끔하게 이어주는 방법 있잖아요. 여기 사슬 3개 한 거 말고 한길긴뜨기 뜬 거, 이거 마무리하는 방법은 영상 따로 있으니까 따로 보셔도 돼요. 빼고, 그리고 여기에 이 실 마지막 뜬 거 거기다 껴서 얘를 빼줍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 부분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티슈에 한번 놓아 볼게요. 이렇게 되는데 이게 만약에 이제 뜨시다가 좀 크게 떠졌다고 하면 이 안쪽으로 좀 뜨면 되는 거죠. 더 짧은 뜨기든 어떤 레이스 뜨기를 조금 더 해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작게 떠졌다고 해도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가는 거니까 결국엔 이거 티슈만 나오면 되는 거라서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정도 사이즈로 떠졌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실을 끄는 거는 색을 바꿔서 뜨기 위해서 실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실을 바꿔서 떠볼게요. 이렇게 처음에 뜰 때만 힘들고 그 다음에는 되게 간단한 편이에요. 여기서 이제 똑같이 떠주고 이 부분에서 모서리 부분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늘림만 하면 됩니다. 이거를 빙글빙글 돌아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뜰게요. 그래서 뒤로 돌려서 이거 시접실을 같이 감싸고 뜨겠습니다. 뒤로 돌려서 사슬 3개를 뜨고 한길긴뜨기 하나를 뜹니다. 그리고 여기 무늬와 무늬 사이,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를 3개를 떠주세요. 다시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 3개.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서리 부분이 되잖아요. 여기 마찬가지로 그냥 한길긴뜨기 3개 뜨고 사슬 2개만 떠주면 돼요. 그리고 다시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3개. 모서리 부분은 이거랑 똑같이 떠줍니다. 한길 3개, 사슬 2개, 한길 3개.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무늬와 무늬 사이에 그냥 한길긴뜨기 3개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연속해서 한길긴뜨기 3개씩 떠줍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고요. 끝에 여기 모서리 부분 처음에 떴던 거랑 마찬가지로 일단 3개를 떠야 되죠. 3개 뜨고 사슬 2개 뜨고 여기 이제 2개만 떴으니까 마저 1개 뜨고 이제 마무리 이렇게 그냥 빼주시고 첫 번째 코에 이렇게 찔러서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찔러서 빼주고 지금 뜨는 여기가 뒷면이니까 시접실은 이 뒤쪽으로 빼주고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를 해줍니다. 여기가 앞면이에요. 한번 볼게요. 여기는 이제 이대로 두면 지저분하니까 레이스 뜨기라든지 피코뜨기를 해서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떠서 여기 길이만큼 뜨면 됩니다. 지금 윗면을 다 떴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을 떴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건데 그냥 쭉 뜨면 되기 때문에 여기 늘림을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뜨겠습니다. 저는 위에 거 뜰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떴는데 이번에는 그냥 같은 방향으로 빙빙 돌겠습니다. 시작을 하나, 둘, 세 개 뜨고 한길긴뜨기를 4개를 떠주세요.
4개. 그러니까 그 기둥 사슬 3코 한 것까지 해서 4개예요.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풍덩 찔러서 떴습니다. 그리고 다음 코에는 마찬가지로 계속 한길긴뜨기 3개를 뜨는 거예요. 보시면 무늬는 똑같습니다. 다시 여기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 3개, 이렇게 3개를 여기까지 떠서 올게요. 여기까지 3개를 쭉 뜨고 여기 모서리 부분에는 한길긴뜨기 6개를 떴습니다. 그냥 여기 모서리 부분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6개를 떴고요. 그 다음에는 계속 이제 여기는 무늬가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서리 부분에서는 한길긴뜨기 6개를 떠서 한 바퀴 돌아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왔고요. 마지막에 우리 여기 4코 떴잖아요. 그러니까 2코를 더 떠줘야 되죠. 하나, 둘. 그러면 총 6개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슬에 이렇게 빼뜨기를 하고요. 이번에는 여기 3코와 3코 사이에 빼뜨기를 옮겨와 주세요. 그리고 셋, 하나. 여기다가는 한길긴뜨기 3개를 뜰 건데 저는 지금 반만 뜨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3개를 떠줍니다. 그러니까 그 무늬 그대로 뜨는 거예요. 이번에는 그러니까 전체 다 3개씩이에요. 여기 다 3개씩 뜨고 여기 모서리 부분에도 여기에 찔러서 3개를 뜨는 겁니다. 그렇게 뜨고 돌아올게요. 여기에 그냥 이렇게 풍덩 찔러서 뜨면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 바퀴를 돌아왔고요. 여기에 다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3개를 떠서 온 거예요. 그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뜰 겁니다. 처음 시작할 때 두 코만 떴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한 코를 마저 떠주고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에 떠야 되니까 빼뜨기로 하고 건너가고 이곳에 풍덩 찔러서 빼뜨기를 하고 다시 무늬를 시작을 해주세요. 그냥 이거 건너와야 되니까 사슬 3개로 시작을 할게요. 이번에는 이제 계속 앞으로는 계속 이제 여기 한길긴뜨기 3개를 떠서 쭉 내려오면 돼요. 여기 모서리 부분도 상관없이 여기도 그냥 3개, 3개, 3개 다 모서리 부분까지 다 3개씩 떠서 계속 내려오시면 되고요. 배색을 원하시면 원하는 만큼 떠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바닥까지 옆면까지 다 떴는데요. 저는 여기 끝에를 짧은뜨기 2단을 떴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벌어지는 것도 예방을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짧은뜨기 2단을 떠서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테두리를 좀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짧은뜨기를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게요. 아무 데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무늬 하나 여기서 시작을 할게요. 사슬 하나를 뜨고 옆에다 그냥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를 뜹니다. 그리고 다시 이곳에 다시 계속 이거의 반복이에요. 이렇게 한 바퀴를 뜨고 올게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저 여기 뒤에 시접실을 놓다가 너무 당겨가지고 실이 좀 여기가 모양이 이상한데 그냥 이대로 완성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레이스 같은 거 떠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에 풍덩 찔러서 피코뜨기나 그런 거 해주셔도 상관없어요.